이것도 샀는데 내가 이게 만약에 하루키거나 박완서 작가님이면 내가 <laughs> 여기서 책을 5권도 구매해서 사인을 받겠어. 근데 나는 시 한 편만 좋아하는데 그것도 지금 돈도 없는데.
아니, 가서 일단 보자.
이렇게 필사하는 것과 약간 감성. 나는 뭔가 시만 단출하게 적힌 그런 게 좋단 말이야.
그니까. 그게 아니네.
그리고 그래서 살짝 아쉬워. 그리고 내가 너를이 없어.
여기에?
어.
아이고.
딱 펼쳐서 내 마음에 들면 그 시간.
오케이.
그럼 살게.
두근두근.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오른쪽 왼쪽 골라봐.
아니, 둘 다 읽을게. 어? 사겠어.
진짜?
<laughs> 어.
대박.
이거 나름 1,900원이야.
어, 야, 그럼 나 주라. 내가 살게.
그래? 왜?
나 이런 조그만 노트 필요해.
갖고 싶어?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입이 살짝 나오고.
짠. 난 노력했어.
가서 구경하자.
근데 캐시는 기대 안 했는데 이거는 될 줄 알았지.
어.
저희가 물엿이나 일반 설탕 안 쓰고 비정제 설탕 소량만 사용해서 단맛을 내고 있거든요.
혹시 이거 주악 세트 있어요?
주악 세트는 따로 없고 저렇게 지금 낱개로 이게 세트인데
어, 2월에 넣어봐. 진짜? 집들이, 집들이. 어, 집들이 봐.
너무 좋아. 나 이거 가져왔는데? 이거 얘가 준 거.
헉, 나 해볼래.
근데 나는 막 약간 그냥 이렇게 만든다? Relaxing데. 그냥 먹어볼게.
근데 이거 칼로
이 살짝이가 안 돼.
괜찮아? 엄청 맛있는 건 아니야. 엄청 맛있는 건 아니야.
그런가? 그냥 맛있는데?
음.
12 20도가
됐어? 다 됐는데? 뭐래? <laughs> 5시 됐는데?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하는 거 아니야?
문 닫혀있어?
이쪽인가?
아니야, 열려있어. 안녕하세요.
난 약간 네 눈매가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어, 어.
이렇게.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어.
나 너 얘기한 줄 알았어.
아니, 네 눈매가
왜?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약간 이렇게 돼 있지, 나.
뭐?
그러니까 뭐 말하는 거야?
그냥 네 눈매가 마음에 든다는 거야.
아, 그래? 고마워. <laughs> 뭔가 난 내가 생각했을 때 눈이
아, 아, 이렇게 생겼다고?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생겼어.
아, 뭔 소린지 알겠어. 어, 이 위에 라인이 마음에 든다고.
고마워.
응.
어때, 어때? 응.
이 양상추에 묻은 소스는 맛있었어. 이거 한 번에 먹어볼게.
응.
음, 이거 맛있다.
맛있지? 이게 그 우동면이 완전 맛있지 않아? 우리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다지.
고맙다.
맛있다.
이거 먼저 냄새부터 맛있을 것 같아. 음. 같은 재료로 한 1kg를 만든 거야, 내가 포케를.
응. 너 이거 봐봐. 안에는 베이지, 밖에는 블랙.
아,
나는 안엔 약간 베이지이기도 한데, 근데 밖에 베이지. 우리 바뀌었다.
시밀러로.
가방은 또 <laughs> 우리 완전 오늘 반반 룩이잖아.
오, 야, 대박.
야, 여기 비레레 향 되게 좋더라.
비레레? 나 그거 사고 싶었는데.
어, 왜? 야, 그거 향 진짜 좋아. 나 깜짝 놀랐어.
나 며칠 전, 나 무화과 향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그거 근데 녹차 향이 더 많이 나.
아, 진짜?
드릴까요?
아, 네.
<laughs>
꽃미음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럭키 걸들이야.
빨리 찍어, 너 찍어.
그니까 지금 세 번째야. 예. 야, 맞아. 우리 신발도 이렇게 반반이잖아.
야, 이거 안 찍었다.
어, 신발.
지금 찍었다.
찍고 있잖아. 나가기 싫어져?
즐기지 못해. 어.
이제서야 처음으로 먹어볼게. 아니야. 나를. 나 오뎅 처음 먹어봐.
330만 먹었어?
응.
왜?
왜냐니?
화면 500이잖아.
그래?
응.
미안. 가장 먼저 날 깔아주는. 야, 너 손 깨끗하지? 야, 근데 감자튀김은 진짜 예상치 못했어.
그냥 이거라도 추가할게.
다 마셔줘. 감사합니다. 맛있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너무 셌는데? 고양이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서비스네.
짠. 잘 먹겠습니다.
맡겨.
잘 먹겠습니다. 배부를 것 같아요.
헤이. 어, 아니에요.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만 먹어야겠다.
어, 근데 되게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맛있네? 오히려 유화조금 아이스크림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음,
여기가 더 샤벳 같아.
그냥 나 이런 맛을 더 좋아해.
나도. 그러니까 여기가 더 마음에 드는데?
음. 그때 뭘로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 아마 뭐지? 그 아이돌 나.
맛있어.
엄마랑 양쪽에 다. 그렇게 먹는 거야?
아! 엄마 왜 그래요? 난리 났네.
엄마 집에 안 갈 거면 어디서 자?
저 얇은 것도 마음에 들어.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거야.
난 얇은 게 좋다고 방금 말했는데.
가지고 위로 올라오라고.
저거 밀크티네. 나 은결이는 라떼 시켜야 되겠네. 흑당 라떼.
저거 싫대요, 그래서? 갖다 줘요.
이거 먹을래? 이거 안 먹어?
네? 둘 다 먹어. 왜요?
이거 먹을 수 있어?
남기면 되잖아요, 둘 다.
귀여워. 내 노트를 써야지. <gasps> 대박 좋은데? 응? 이거 월말에 월말 공부할 때 쓰는 노트로.
필요합니다. 어르신, 임산부분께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때? 아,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
아, 오늘 9구까지 올라가는데?
저쪽에도 있잖아, 자리. 의자.
다음 주가 제일
몇 분 기다려야 돼?
모르지, 그건. 감사합니다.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설마. 치킨을 허용하고 있어, 닭가슴살을. 내가 침 뱉어서 그런가? 왜 침을 뱉냐고!
저번만 그러는데 나 처음 봤는데?
그러니까.
알려주는 사람?
응?
아,
아니, 똑같아. 근데 원래 바삭한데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맛있다. 이은강 취향 무시하고 우리끼리 고르니까 맛있다.
응.
어? 그럴 때 망한 거야. 이상한 거 초록색 이런 거 시키고.
시금치 카레.
왜?
왜? 흰차이가 저기 되게 맛있는데, 짜장면. 왜 바삭바삭하냐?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원래 나는 말랑말랑하지.
한국인보다 어때?
어휴.
캄보디아.
아,
엄마? 캄보디아 우리나라보다 학생 수가 적대. 그냥 다 학교를 못 간대.
우리나라 우리 학교는 많죠.
한국어 안 되잖아.
아니, 지금 한국에서 인도 음식 먹으면서 왜 캄보디아 얘기를 하는 거야?
바나나 인도가 생나라 갔을 바나나 캄보디아 그러니까 인도 별로 안 가나.
그래, 이거 먹어. 맛있다. 말하면 배불러져.
미안해, 말을. 아니, 이거 코튼캔디 한 스푼이랑 블루버블 두 스푼.
난 내.
야, 이은강. 저기 나.
왜 내게 가장 좋아?
아니, 저기 나 준다고.
자, 여기 앉아서 먹고 있어.
아, 잠깐만. 나 쇼핑 안 가?
은결아, 늦으면 안 되니까 가자. 헉, 이거 뭐야?
헉! OMG.
바지 수건 갖고 살아가고 바지 수건 항상 냄새 맡고 다니.
야, 그거 비밀이야. 그거까지 말 안 했잖아, 나는.
아, 못 들었는데. 무슨 얘기?
그런 얘기는 비밀이지. Oopsie.
Hey, why?
빨리빨리 삼행시 하고 빨리 해봐. 뭘로 해볼까?
어, 기다릴게요.
추어탕, 추어탕, 추어탕.
어쩌다? 추워.
추하다. 어.
어쩌라고?
탕. 탕.
탕, 프로.
너 아침 먹고 왔어? 똠양꿍에 꿍이 새우거든?
응.
그래서 나는 꿍만 항상 먹어. 들어있는 소스 이름.
똠은 뭐야? 양도?
양은 비비다.
음. 소스에 새우를 비비다. 그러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 이 겉에도 예쁘다. 근데 너 여기 M이라고 써있는데 혹시 민주라서?
뭐지?
의자에.
어, 그러면서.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나 먹어볼래. 나 커피부터. 귀여워, 귀여워. 여기도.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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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은데? 커피? 혹시 그거 아니야, 약간? 수건 케이크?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난 안 먹어봐가지고. 너 먹어봤어?
아니?
파스타 먹고 물 먹는 맛이.
그래? 베이글 맛 음료를 마시는 느낌?
어, 희한하네.
근데 막 맛이 없진 않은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나는 무민 먹어야지.
요거 박하사탕에 초코 들어가 있어요.
오, 신기하다.
되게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배고픈가 봐, 우리.
나 지금 배고파.
<laughs> 맛있겠다.
있어.
튤립 닭발.
응. 맛있다.
맛있어? 와우, 나이스.
짠. 떠들어줘.
진짜.
나와 있었어.
잔머리가 없어.
짠할 사람? 너무 빨라?
오.
그러니까. 나 왜 이거.
취했어? 요새는
이렇게 더럽게 자기가 찍어가지고.
아니야. 막 한번 먹고 나서 다시 찍은 게 아니야.
아니, 당연히 그건 아니지. 목소리가 심각해요. 잘 가고. 어머, 어머.
아, 나 춤 잘 추잖아.
뭘. <laughs>
얘들아, 잘 있어?
잘 가.
조심히 가. 잘고 재밌게 자고.
어. <laughs> 우리 집 가는 중. 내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는 중.
자생한방병원으로 가실 분은 1번 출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뭘?
To be honest, I thought that too. 드시라고 요거트롤 사왔어요.
설마! 나 있잖아 이거.
모르겠어.
그러니까 6만 원 줘.
그거 뭔데, 얼만데?
한 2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3만 원. 3만 원. 맞췄다! 맞췄으니까 줘야 돼.
그 대신 6만 원 줘.
일단 내 지갑에 넣었나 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 거야? 우리 조금 줬어요. 엄마는 제일 많이 하고.
야, 제발. 나 약해 빠졌쥬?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뭐야? 새우이.
오, 무거워. 아, 머리 앞머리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헤어롤 없지? 손으로 이렇게 말아봐. 손에 열로. 근데 목소리가 돌아왔어, 조금.
그래? 맛있다.
귀여워.
어? 지금 완전 무지야. 알지? 이거 완전 잘 찍었는데?
그런데?
너무 예쁜데? 날개 한쪽.
응.
나 궁금해졌어. 어떻게 하나를 뜯어서 어떻게 관리하실까? 응.
역시. 슈가슈가로 하트 모양 젤리.
<laughs> 기침이 너무 하시네. 거기가 갈비탕 거기 같다. 갈비탕 맛있어. 맛있겠다. 또 너한테 뭘 물어보고 싶었는데 엄마가 한 말이 생각났어. 엄마가 계속 왜 질문하냐고.
아, 뭔데?
그렇다면 네?
뭐야, 그 미소.
웽이 여기. 너 뭔가 웽이 고를 것 같아.
케이크 살 거야?
널 추천받은 거야.
메피스토 여기도 안녕. 어서 오세요.
병원을 얘기하셔야 돼요. 처방전 나온 대로 나가야 돼서 저희는 인공눈물 두 가지 농도에다가 들으시면 되고요.
어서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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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 2, 2, 1. 됐나?
이거 새로운 걸 예, 냉장실에 개봉하고 조금 남은 거 안방에. 아니 거기는 그냥 자꾸 막 그냥 막 겁을 줘요. 그래요. 그래서 여기 왔다 갔다 어렵고.
그렇지 않아도 스트레스인데.
수술을 안 하고.
저기.
썰이 너무 커서. 썰이 많지 않아. 그 썰이 다 실화야. 실화 기반이야. 음. 누가 생각하니까 그 1차는 거기.